형의 도시락 속 메시지, 너 잘하고 있어. 그냥 너답게 해. 살림남 촬영 중 효정이 눈물을 흘리게 한 말입니다. 연예계라는 모든 것이 카메라 불빛 아래 녹화되고 정교하게 편집되는 세계에서 진솔하고 일상적인 순간들은 더욱 소중해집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효정이 촬영 중 점심 도시락을 열고 작은 쪽지를 발견했을 때 눈물을 흘린 장면입니다. 쪽지에는 너 잘하고 있어. 그냥 너답게 해라는 글귀가 적혀 있었습니다. 익숙한 글씨체는 그녀의 오빠, 가수 박서진의 것이었으며 그는 단순히 효정을 살림남 프로그램에 이끌어준 사람일 뿐만 아니라 그녀가 성장하는 여정에서 가장 큰 정신적 버팀목이었습니다. 효정은 유명인이 아닙니다. 그녀는 처음에 오빠를 따라 살림남에 참여했으며 단지 집안일을 돕고 식사를 몇 번 준비하는 그림자 같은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소박하고 순수하며 진심 어린 모습이 시청자들에게 친근하게 다가왔고 마치 자신들의 여동생, 딸, 조카를 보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요리를 잘하지도 손재주가 뛰어나지도 않고 때로는 말이 서툴기도 하지만 그녀에게는 모든 것보다 강력한 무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노력과 사랑으로 가득 찬 마음입니다. 긴장감이 감도는 어느 촬영 날 효정이 팀의 점심을 준비하며 큰 압박을 느꼈습니다. 감독은 더 빨리 하라고 요구했고 게스트들은 배가 고팠으며 카메라는 부엌 주변을 맴돌았고 그녀는 자신의 국이 너무 싱겁지는 않은지 걱정하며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밥솥을 켜고 야채를 볶으면서도 이마에 흐르는 땀을 조용히 닦았고 한마디 불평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전 촬영이 끝나고 모두 휴식을 취하며 점심을 먹을 때 효정에게 특별히 준비된 도시락 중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오빠가 직접 집에서 준비해온 것이었습니다. 그녀가 도시락을 열어보니 좋아하는 계란말이, 어머니가 자주 해주던 달콤한 조림 생선, 그리고 미리 잘라놓은 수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멈추게 한 것은 젓가락 하나에 정성껏 접힌 작은 쪽지였습니다. 너 잘하고 있어? 그냥 너답게 해, 형. 효정은 멍해졌습니다. 눈물이 반사적으로 터져나오려 했습니다. 모든 압박과 조언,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꼈던 순간들이 단 한마디의 평범한 말로 씻겨 내려갔습니다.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 고마워요 라는 메시지를 보내려 했지만 손이 떨려서 겨우 빨간 하트 이모티콘 하나를 보냈습니다. 촬영을 지켜보던 시청자들도 그 장면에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효정이 젓가락을 들고도 먹지 못하고 눈가가 빨개진 채 입술을 꽉 다문 모습이 카메라에 담겼습니다. 효정이가 도시락을 여는 순간 본 사람 있나요? 저도 보면서 울었어요. 라는 댓글이 수천 개의 하트를 받으며 소셜미디어에 올라왔습니다. 특별한 점은 박서진이 조용히 여동생을 응원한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른 아침 시장에 데려가고 조용히 앞치마를 정리해주고 인터뷰 때 더 많이 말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등 그는 늘 뒤에서 그림자처럼 그녀가 편안히 자신을 드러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한 방송 뒷이야기에서 그 작은 쪽지에 대해 묻자 박서진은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걔가 많이 힘들어 보여요. 압박감도 크고 카메라는 항상 걔만 비추니까. 하지만 걔는 불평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 신경 쓰는 걸 무서워해요. 그래서 그냥 어떤 상황이든 잘하고 있다고 알려주고 싶었어요. 두 남매의 이야기는 화려하지 않습니다. 반짝이는 무대도 감동적인 결말도 없습니다. 단지 점심 도시락 한 통과 손글씨 쪽지, 그리고 사랑과 신뢰의 눈빛 속에서 성장해가는 젊은 여자의 모습일 뿐입니다. 그 사랑은 요란하지 않습니다. 가장 작은 것에서 옵니다. 응원의 말 한마디, 조용한 포옹, 피곤해 보이는 동생을 걱정하는 찡그림, 그리고 서툴러도 바로 완벽해지라 강요하지 않는 인내심에서 비롯됩니다. 중년 시청자들, 부모였거나 여동생이거나 여동생이었던 이들은 그 장면에서 울컥했습니다. 자신을 보고, 가족애를 보고, 한국의 전형적인 가족의 모습을 본 것입니다. 오빠가 화려한 말을 하지 않아도 평생 동생을 조용히 지키는 모습 말입니다. 한 한국 문화평론가는 살림남처럼 단 한 통의 도시락과 손글씨 쪽지만으로도 큰 감정적 반향을 일으키는 프로그램은 드뭅니다. 그 사랑이 너무 진실되고 아름답고 현대생활에서 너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평했습니다. 방송 후 수천 개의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이런 오빠가 있다면 전생에 세상을 구했나 봐요. 그 쪽지는 효정뿐 아니라 우리 모두 매일 노력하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이들에게 보내는 메시지 같아요. 우리 여동생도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중년 시청자는 프로그램에 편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남편을 잃고 혼자 살지만 효정이와 오빠를 볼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져요. 두 분 덕분에 가족애의 향기를 다시 느낍니다. 효정은 짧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쪽지를 읽을 때 누군가 나를 안아주는 느낌이었어요. 많은 말이 필요 없었어요. 그냥 누군가 내 힘든 마음을 알아준다는 게 느껴졌어요. 크고 특별한 순간이 아니어도 작은 행동과 손글씨 한 줄이 사람을 울릴 수 있습니다. 촬영 조명 아래 서서 하루하루 성장하는 젊은 여자 효정과 조용한 오빠의 이야기는 현대의 바쁜 삶 속에서 인간미 가득한 빛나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삶에서 때로는 누구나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너 잘하고 있어? 그냥 너답게 해.